이 세계를 다스리는 태일군은 상처 입은 미주아 씨의 체력을 회복시키기 위해 유기와 유성의 피를 미주아 씨의 몸속으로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미주아 씨의 교복과 진아 씨의 교복을 원래 세계와 이 세계를 잇는 매개체로 하여 기를 집중시켰던 것입니다. 미주아 씨는 마침내 원래 계셨던 세계로 돌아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친구이신 진아 씨의 모습이
진아야, 어디 있니?
진아 씨의 모습이 어디에도 없었던 것입니다.
혹시 집으로 돌아간 건 아닐까?
여보세요?
전 미주인데요. 진아 지금 집에 있나요?
미주구나. 이상하네. 같이 있지 않니? 너랑 국립도서관에 간다고 그랬는데.
알겠습니다. 아직 안 돌아갔어. 다녀왔습니다.
미주 왔니? 어?
오빠,
왜?
사신천지서란 책 알아?
그게 뭐야?
문득 나의 입가에 그려지는 그 이름, 모든 것이 이제는 꿈일까. 이렇게 힘없이 끝낼 수는 없어. 너의 기억은 추억이 아냐. 거리에서 스치는 의미 없는 사람들, 그 속에서 나에게 다가온 젖은 눈동자에 잊지 못할 눈빛, 현실로 서 있는 그대, 눈이 마주친 순간 심술궂게 쳐내온 미소 믿을 수 없어 나에게 달려온 너를. 설레임일까 다쳤던 내 맘은 뜨거운 바람처럼 떠있네. 아픈 상처가 가득한 기억은 이젠 정말 추억으로 부르리. 집을 잃어버린 고양이 같던 나 지친 맘을 따뜻하게 감싸주.
오빠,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네가 그 사신 천지선지 뭔지 아는 옛날 중국 책 속으로 빨려 들어갔단 얘기야?
그랬다가 이쪽 세계로 돌아왔어. 응? 오빠, 왜 그래?
강미주, 너 말이야.
안 믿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진아 덕분에 여기로 돌아올 수 있었어.
하지만 그게 사실이면 그 책 좀 위험한걸.
뭐?
그 이야기 자체가 주문처럼 되어 있다며. 불경도 제대로 번역하면 하나의 이야기로 되어 있거든.
거짓말.
아무래도 그 사신,
사신천지서.
그 책이 불경이나 점술서는 아닌 것 같고 마도서의 일종인지도 몰라.
마도서?
주술책 같은 거지.
그렇진 않은 것 같던데.
아니라고 해도 요즘 여자애들은 그 방면의 책에 약하잖아.
그건 오빠 말이 맞긴 하지만.
주술이라는 건 오래되면 될수록 마력이 커지고 강력한 힘을 지녀서 위험한 경우가 많지.
위험?
그리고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경우는 어떤 희생이 반드시 따라붙거든.
희생?
극단적인 예가 서양의 흑마술, 악마의 힘으로 소원을 이루는 대신에 산재물을 바친다. 겁나게 무섭지.
오빠! 오빠 얼굴이 더 겁난다!
옐로의 마사이.
그렇게 말하면서 결국은 안 믿는 거지? 유기랑 다들 위험하지 않았다고.
미주.
너 지금 네 처지를 알고나 있냐?
어?
수험생이잖아. 힘든 건 잘 알고 있지만 엄마 걱정시키지 마라.
오빠.
사실이든 아니든 그런 책은 두 번 다시 가까이 하지 마라. 잊어버려. 알겠지?
엄마 왔다.
엄마 걱정시키지 마.
사신천지서를 가까이 하지 않겠다고 약속은 했지만.
꼭
돌아와라.
잊을 수 없어.
미주야.
네.
알레르기 체질은 유전성이 있어서 부모가
어머, 오빠는요?
서점 갔다.
알레르기 체질인 경우에.
미주야?
왜요?
너무 신경 쓰지 말거라.
뭐려?
입시.
오빠가 얘기했군요.
신경 쓸수록 이상한 것만 생각난단다. 네 오빠도 수험생 때는 좀 이상해져서 야한 사진책들만 보고 그랬다.
그런 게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라. 우리 미주도 이제 본격적인 수험생이 됐다는 얘기 아닐까? 이상한 생각을 한다는 건 말이야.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고요. 유기.
미주. 왜 그래? 미주.
유기! 유기! 없어. 유기는 이 세계엔 없어. 유기가 아무리 보고 싶고 아무리 좋아도 책 속에서만 존재할 뿐이야.
그 책 가까이엔 두 번 다시 가지 마라.
미안해, 오빠. 난 유기를 다시 만나고 싶어. 한 번 더 사신천지서 속으로. 헉! 사신천지서 속? 설마, 설마 진아가 사신천지서 속으로? 미지야! 그래, 그럴지도 몰라.
네? 미주구나. 아직도 안 들어왔단다. 늦어질 때는 꼭 연락을 하는 앤데 말이야.
진아는 역시 집에 가지 않았어. 그때 나랑 함께 들어갔던 그 출입금지 열람실에서 사라진 거야. 그래, 틀림없어. 진아는 내가 돌아올 때 저쪽 세계로 간 거야.
엄마, 강아지가 뭐 하는 거예요?
귀를 쫑긋거리며 행복해하는 거란다.
이야, 그럼 나 여기서 노래해도 돼요? 1번 노래할게요. <laughs> 정말이세요?
엄만 2번이 더 좋은데.
에어컨 좀 켜라. 눅눅하잖아.
기름 먹잖아.
아유, 짠돌이.
남의 차 얻어 타면서 말은 잘한다.
어? 미주? 아, 잠깐만.
에? 무슨 소리야? 니네 집 바로 코앞이잖아.
설마 저 녀석. 미주야! 너 그런 차림으로 어딜 갈 참이야? 어?
진아를 구하러 갈 거야. 진아는 내가 돌아올 때 사신천지서 속으로 빨려든 게 분명해. 틀림없어. 애초에 빨려 들어간 게 나 혼자가 아니었으니까 말이야. 빨리 구하러 가야 돼.
또 그 얘기냐? 그 책 가까이 가지 말랬지.
오빠, 진아 일뿐만이 아니야. 아무래도 난 마지막 장이 되기 전까지는 그 책으로부터 달아날 수 없을 것 같아. 사신천지서를 폈을 때부터, 유기를 만난 그 순간부터. 오빠, 엄마한테 죄송하다고 전해줘. 그럼 갈게.
미주야!
금방 갈게, 진아야. 유기!
말도 안 돼.
어찌해야 할지.
일이 이렇게 될 줄이야.
아닙니다, 폐하. 여태 일이 되지 않은 게 이상할 정도입니다.
요 수년간 우리 홍남국은 지나칠 만큼 조용하고 평온했사옵니다.
하지만
아, 유성 미안해요.
미주!
주작의 무녀다.
주작의 무녀야.
강미주, 지금 막 돌아왔... 아!
보고 싶었다.
유성, 이렇게나 기뻐해주다니. 네? 제가 저쪽 세계로 돌아간 지가 석 달이나 됐다고요?
시간은 빨리 흐르는 법이지.
내가 여기에 왔다가 저쪽으로 돌아갔을 때는... 아하, 오랜만이야. 잘 있었니?
무슨 소리야, 강미주. 2시간 전까지 학교에서 같이 있었잖아.
아! 저쪽이랑 여긴 시간이 흐르는 속도가 달라.
그 사이에 좀 난처한 일이 생겼다.
난처한 일이요?
미주, 주작의 무녀인 너에게 부탁이 있다.
뭔데요?
한시라도 빨리 주작 칠성의 나머지 네 사람을 찾아주길 바란다. 미주, 짐을 내려놓고 듣거라.
네.
국경에 구동국의 병사가 집결했다.
전쟁인가요?
옛날부터 구동은 이 홍남 땅을 탐내고 있었다.
네? 진아는 어떻게 되는 거지? 혹시 전쟁이 일어나서 진아가 휘말리기라도 하면 진아는 어떻게 되는 거지? 유성, 진아를 구해야 돼요.
진아?
나하고 같은 차림새에다 머리가 짧은 여자인데 아세요?
아니, 난 모르겠는데.
맙소사, 그럼 어디에?
미주, 나머지 칠전사를 다 모아서 주작의 힘으로 우리 홍남국을 지켜다오.
주작의 힘? 그래, 주작 칠성 7사람을 모으면 주작의 힘이 나타나서 어떤 소원이라도 이룰 수 있지. 그러면 진아도 찾아낼 수 있어. 우선 유기를 만나서 함께 찾아보자고 해야지.
미주 아니야?
유유!
맞구나!
아!
잠깐만!
갑자기 심각해지지 좀 마라.
유기는 어디에 있어?
유기는 여기 없어.
뭐?
돈 벌어서 고향으로 돌아간다며 며칠 전에 여기서 나갔어.
뭐야. 기다려주지 않았잖아.
아니, 뭐야? 6일 만나러 간다고?
네?
혼자서 말이냐?
유유가 같이 가준다 그랬어요.
유유.
봐요. 남자 차림새까지 확실히 했다고요. 제법 멋지다니까 정말.
여장하고선 널 지키기 힘드니까 그렇지.
아, 구동의 첩자가 침입해 있다는 정보도 있다. 조심해라.
그건요?
그래, 주작의 사신천지서다. 남은 칠전사를 찾는 유일한 실마리지. 태일군도 너한테 주는 것은 허락해 주실 거다. 가져가거라.
주작의 사신천지서? 그나저나 유기도 참. 이런 때에 돈벌이라니? 아니면 나 같은 건 까맣게 잊어버린 걸까? 하긴 석 달이나 지났지.
너 진짜로 잘 돌아왔어. 유기가 기뻐할 거야.
어?
네가 없어진 뒤로 유기는 정신 나간 사람 마냥 멍해져갖고. 그건 접시야. <laughs> 네가 봤어야 되는데.
진짜야?
그러니까 걱정 붙들어매.
걱정은 무슨.
유기는 미주 널 좋아해.
거짓말. 전에 유기가 나한테 그런 감정 없다 그랬는걸?
그때는 아직 자신이 깨닫지 못했던 것뿐이야.
어?
왜 갑자기 어두워지는 거지?
어? 점점 더 어두워지잖아.
깜깜해.
유유, 이 길 맞아?
너 괜찮아?
무슨 짓이냐?
넌 웬 놈이냐?
어? 이 목소리는
아, 미주.
유기.
미주. 정말 너구나. 겨우 석 달 정도였는데 마치 몇천 년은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
유기.
아, 미주.
보고 싶었어. 따스하다. 심장 소리가 들려. 이렇게 있을 수 있다면 다른 세계의 사람이라도 상관없어. 나 정말이지 이 사람이 좋은걸.
건강해 보이는데?
<laughs>
응?
여기 종각, 그 사람들은
이 녀석은 미주, 주작의 무녀지.
뭐야?
이 남자는 바로 나와 같은 주작 칠성인 유유.
납니다.
구동국에 대해선 들었지? 나라가 어수선하고 요즘 수상한 녀석들이 돌아다닌다고 해서 돈 좀 벌려고 이 마을의 파수병이 된 거야. 뭐 내가 있는 한 이 마을은 걱정 없단 얘기지.
유기는 안 변했어. 만나서 다행이야.
뭐야?
바람도 없는데 불이 꺼졌어!
어서 불 붙여!
주작의 무녀, 어둠 속에서 나타난 불가사의한 손에 붙잡히다.
미주!
유기와 다시 만난 기쁨도 잠시일 뿐 주작의 무녀인 미주아 씨는 생명을 노리는 자객들에게 습격을 받은 것입니다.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미주아 씨를 구한 것은 네 번째 주작 칠성이었습니다. 다음 편 보이지 않는 적, 사랑하는 사람의 품 안에서.